고대영 사장님, 2014년 11월에요. 국가인권위원회가 호봉 산정시 사회복무요원 복무자 차별 개선하라는 시정조치를 내린 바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기존의 군 복무자, 현역 복무자 경우에는 최대 24.2호봉, 그다음에 보충역 복무자 경우에는 최대 12.1호봉만 인정하던 걸 차별하라는 결정인데요. 이거에 대해서 그 이후의 직원들은 이렇게 새로 인사규정을 변경해가지고 이걸 개선을 했는데 그 전에 채용된 직원들에 대해서는 이게 적용이 안 되고 있는 모양이에요. 그래서 이 부분도 다른 뭐 방송사들도 똑같이 이렇게 전부 다 적용을 하고 있으니까 한번 챙겨봐 주십시오.
예, 한번 챙겨보겠습니다.
네네. 인권위 지적사항이니까요. 그 다음에 방통위가 청각장애인들 위해서 스마트 수화방송 시범 사업을 추진하고 있는데요. 실험방송에 참여했던 KBS가 아직도 참여를 안 하고 있다고 합니다. 알고 계시나요? 그거 모르시나요? 네. 이 방송 소외계층의 시청권 확보를 위해서 제일 KBS가 앞장서야 되는데 왜 안 나서고 있는지. 네.
아, 지금, 사실은 저희가 지금 하려고 지금 준비 중인데 뭐냐면 이게 두 개 라인으로 가야 되는데 인터넷 라인을 하나 확보를 해야 되는데 그게 지금 아직 다 안 되고 있습니다.
그렇습니까? 네. 알겠습니다. 여러분 잘 챙겨봐 주시기 바랍니다. 그거는.